앞선 본문, 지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제까지 주셨던 모든 말씀들, 요시야 때부터의 말씀들이었죠. 그 모든 말씀들을 하나하나 다 기록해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소리이니까 외쳐지고 지나가면 사라지지만 기록으로 남기면 읽고 또 읽고 그러면서 마음에 새기고 묵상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기록하라고 하셨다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죄에서 떠난다고 할 때 죄가 뭐냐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쉽게 뭐 죄 혹은 뭐 형통 혹은 뭐 어떤 뭐 기독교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이 있는데 그게 구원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복 이런 것도 그런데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를 성경적으로 제대로 이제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같은 단어를 쓰고 전혀 다르게 이해하게 되기 때문이죠. 죄라고 하는 거가 어떤 윤리적인 결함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성경은 죄를 정확히 말해서 하나님 없음이라고 규정을 합니다. 죄는 하나님 없음이다. 그 마음에 하나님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죄의 반대말은 뭐죠? 하나님이죠. 죄가 하나님 없음이니까 그 마음에 죄의 반대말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죄에서 돌이킨다는 말은 결국 하나님께로 돌이킨다는 말이고, 그 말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 반응하고 그렇게 살아간다, 이런 말입니다. 죄에서 돌이킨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지, 우리가 정말 신경 쓰고 깊이 생각하고 사랑해야 되는 게 세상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행했습니다. 비서였던 바룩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주면 바룩이 그거를 받아 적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두루마리 책이 완성이 됐죠. 이제 그거를 백성들 앞에 가서 큰 소리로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지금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붙잡혀가지고. 그래서 기록하는 것까지는 할 수 있는데 그거를 들고 직접 말씀을 읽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룩을 시켜가지고 이번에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라, 이렇게. 그러니까 바룩이 전한 그 말씀을 다 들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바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진 이후에 회의를 하기 시작했어요. 11절부터 보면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나서 12절에 왕궁으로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갔는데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 이미 앉아 있었다, 이렇게 돼 있죠. 그 사람들하고 이제 회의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으니 어떻게 해야 되는가? 13절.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이제 전했죠. 전했습니다. 미가야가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전해졌고, 처음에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전했고, 바룩이 말씀을 외치는 거를 미가야가 들었고, 미가야가 그 말을 서기관들과 고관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 경로를 통해 다 들린 거죠. 다 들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이 어떻게 할지 이제 궁금해요. 우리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들은 미가야를 통해 들은 말씀을 직접 똑바로 듣고 싶었어요. 하나님 말씀이라는데 그게 어떤 내용인지 다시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14절 보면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냅니다. 그리고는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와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 가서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우리 귀에 여기서 직접 낭독해라. 무슨 내용인지. 바룩이 그들의 귀에 이제 다시 읽어줍니다. 그들은 바룩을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은 후에 이 내용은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니까 왕에게도 알려야겠다 생각하죠. 16절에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서로 놀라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그리고는 바룩에게 물었어요. 17절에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했느냐. 18절 그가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었고 나는 그냥 그 책에 먹으로 기록한 것뿐이다. 그러니까 대단하게 무시무시한 내용이라고 여겼던 게 분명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니 깜짝 놀랐던 것 같죠. 특별히 이 내용이 왕의 귀에 들어가면 예레미야는 물론이고 바룩까지도 생명을 유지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왕한테 드릴 테니까 너는 예레미야와 함께 숨어 있어라, 이렇게 말하죠. 19절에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놀라운 배려죠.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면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해지기 시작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 바룩, 미가야, 그런 다음에 서기관과 고관들에게 들리게 되고 또다시 바룩을 통해 정확하게 전달이 되고 그러면서 그들을 통해 왕에게까지 전달을 되는 게 이제 이 내용입니다. 그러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 사람들을 통해 전해지고 또 전해지고 그러면서 필요하면 바룩을 통해 또다시 읽혀지는 모든 긴 과정이 있는 거죠. 자, 우리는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렇게 일하시나 이게 궁금합니다.
이게 우리는 늘 궁금합니다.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합리적으로, 조금 더 실용적으로 한 번에 하나님은 좀 일을 이루시면 얼마나 좋은가. 오늘 오전 말씀이라 그러면 뭐하러 조그만 씨를 심어가지고 기다리게 하고 풀이 뭐 새가 깃들 만한 큰 나무가 되기까지 기다리는가. 한 번에 하나님이 이렇게 딱 큰 나무로 주면 더 좋은 거 아닌가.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 계란이 먼저인가? 닭이 먼저인가? 뭐 우리가 모르지만 너무 뻔한 거 아니에요? 이건 뭐 무조건 닭이 먼저겠죠. 뭐 하나님이 계란 만드셨겠어요? <laughs> 처음에 천지 창조하실 때 닭을 지으셨겠죠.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뭐 어려운 문제도 아닌데 이게 뭐 사람들이 뭐 논의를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는 기다림 자체가 매우 싫고 이게 가치 없는 것으로 여겨져서 오늘 본문처럼 일하실 이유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왕에게 다 환상으로 나타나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하시나? 근데 하나님은 이루어지는 모든 과정들 속에 의미와 가치를 두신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거를 모르면 우리는 늘 의문을 갖는 거예요. 왜 한 번에 안 하고? 근데 기다림이라 그랬잖아요, 오전에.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모든 과정과 그 모든 그 여정 속에 하나님은 의미를 두고 가치를 두시는 거죠. 그래서 니느웨, 요나 이야기도 말씀드렸는데 한 번에 그냥 니느웨로 큰 물고기를 처음부터 니느웨로 보내도 돼요. 굳이 요나한테 안 보내도 돼요. 한 번에 보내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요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매우 불합리하고 약간 바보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 왜 일하시는가. 이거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장에서는 아예 전도라는 미련한 방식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전도라는 미련한 방식으로 하나님이 우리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우리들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게 하나도 이해가 안 되고 받아들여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그냥 한 번에 단번에 딱딱딱 이렇게 우리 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너무 이렇게 과정이 복잡해요. 하나님은 정말 그렇죠. 우리가 사역을 할 때도 이런 일들이 너무 많고 가정에서도 뭐 너무 이런 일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잘 생각해 보면 사실 그 시대에는 사람들이 나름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던 시대였어요. 여호야김 4년에 있었던 일이라고 나오는데 그때가 예레미야 14장과 연대가 같은데 거기 보면 이스라엘에 긴 가뭄이 있어서 온 나라에 금식을 행하도록 명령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의 회개 운동이 있었던 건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요란스럽고 소리를 지르고 밥을 굶어가면서 하는 방식의 회개 운동이 아니라 오늘 지금 너희의 이 순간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반응하라. 그게 진정한 회개 운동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돌이킴이라는 건 죄송합니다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눈물의 회개도 아닙니다. 돌이킴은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밤새 외치는 것도 아닙니다.
죄가 뭔지를 모르면 그렇게 하는데 죄가 뭔지를 알면 회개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죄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태도가 죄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태도. 그러니까 돌이킴은 죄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거죠. 네. 근데 그거는 오늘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요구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든 사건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현실과 상황과 감정을 따라 행한 모든 것이 죄다. 거기서 돌이켜라. 그럼 여기에서 돌이키는 거야. 하나님을 믿는 자로 돌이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선택과 결정이 달라지는 것, 이게 회개죠. 그게 회개입니다. 근데 회개를 너무 단순하게 도덕적 결함이라고 죄를 이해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까지 잘못해온 모든 것들을 딱 멈추는 것 이라고 말하는 건 굉장히 사실은 가벼운 말이에요. 회개는 성경적으로 보면 그런 단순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믿지 않음으로 결정했던 모든 것들에 대해 이제 하나님을 믿는 결정으로 돌이키는 것, 그게 회개죠. 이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에 맞지 않게 결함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아쉬운 게 참 많았죠. 그런 실력이니까 이제 이스마엘을 낳은 겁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부족함과 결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가장 소중한 점이 뭐였냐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뜻을 굴복시킬 줄 아는 사람이었다. 여러분, 이게 소중한 거죠. 그게 우리와의 차이입니다. 우리에게는 없는 내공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하시려는 겁니까? 나한테 당신의 계획을 좀 말해주시고 보여주시면 따라가겠는데 일방적으로 떠나라, 내보내라, 기다리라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따라갑니까? 나랑 상의를 좀 하시고 주님의 계획을 말씀을 미리 해주시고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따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에 하나님을 말씀을 따라서 하란을 떠날 때 나이가 75세였는데 그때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시고 이해시켜 주셔서 그 이해를 따라 납득을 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게 아니었습니다. 히브리서 표현대로 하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순종인 거고 이게 돌이킴인 거죠. 돌이킴이라는 거는 나쁜 짓 하던 사람이 이제 착한 짓 하는 거, 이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돌이킴은 하나님 없던 그가 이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기 시작하는 것, 이게 돌이킴입니다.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보통은 롯이 하던 대로 하죠. 자기가 다 확인하고 소돔이 좋은 땅인 것 같아서 소돔을 선택합니다, 롯이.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갈 곳을 알지 못했는데 가라고 하니까 일단 갔죠. 이게 답답하죠. 이게 아브라함의 특징입니다. 우리가 자주 하는 것처럼 이해시켜 주십시오, 또는 내가 납득이 되면, 상황이 되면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바로 이렇습니다. 그게 세상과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세상은 늘 이해시켜 주기를 요구하고 함께 상의해 주기를 요구하지만 재밌는 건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지 않습니다. 그냥 따라와 주기를 명령하죠. 그래서 지난주에 나누었나요? 구름을 보는 삶을 광야 시간 내내 훈련시켰다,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의 준엄함과 강력한 권위는 그냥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따라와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가는 것이 순종인데 그게 능력 있는 겁니다. 우리는 순종을 참 많이 오해하는데 순종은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는 게 순종이 아닙니다. 물론 그게 순종이죠. 그러나 엄밀히 말해서 순종은 행동이 아닙니다. 그 속에 있는 믿음이 바탕이 되어 행하는 것이 순종이죠. 그래서 순종은 정확히 말하면 행위라기보다 굴복이죠. 굴복. 내가 하나님의 뜻 앞에 내 뜻을 꺾는 것. 믿음이 없어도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잘 생각해보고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좋겠다, 나 그렇게 해볼만 하겠다, 한다. 그거를 순종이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순종은 이해와 납득과 계산을 전제로 하거나 나의 유불리를 따라 하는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는 게 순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둘이 똑같은 일을 했어도 누구는 순종이지만 누구는 순종이 아닐 수 있는 거죠. 결국에 어떤 일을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일을 왜 했냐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니까 가는 거죠. 하라고 하니까 순종하는 거죠. 결국 하나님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럼 믿음에 의한 따름, 믿음에 의한 행함이 순종이고 그게 돌이킴이고 그게 능력입니다. 네. 우리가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옳기 때문도 아니고 그게 또 좋은 길인 걸 알기 때문도 아닙니다. 혹은 나보다 하나님이 더 옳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행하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게 여러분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데, 믿음은 언제나 이루어질 상황을 믿는 게 아니고 기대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해하고 내가 판단하는 상황보다 하나님이 더 완전하신 것을 알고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믿음의 대상입니다. 내가 무엇을 믿느냐 하는 거죠. 너 믿어? 나 믿어. 로 끝나면 안 됩니다. 네가 믿는 게 뭐야? 믿음의 대상. 믿음은 항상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믿음은 대상이 중요하다. 내가 무엇을 믿는가? 네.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은 모든 순간 하나님이 나를 온전한 완성으로 이끄시는 분인 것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오전에 그 구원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닮은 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성해 가시는 것, 그게 구원, 성경적인 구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신 걸 믿는 거죠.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탔던 배가 풍랑을 맞이하게 돼서 모두가 막 벌벌 떨었습니다. 난리를 쳤죠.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시죠? 내가 창조주인데 너희는 왜 벌벌 떨고 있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탄식하셨습니다.
야, 파도도, 바람과 파도도 저건데, 피조물인데 피조물이 창조주를 어떻게 덮치냐? 그럴 수는 없는 거다. 무슨 말이죠? 나는 창조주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말씀 한마디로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말씀 앞에 이제 온전하게 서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던 우리 생각과 말과 결정들을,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다면 내 가치를 따라 살았던 이런 의미인데, 그랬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돌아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에 그렇게 했었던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결정했던 이유, 나름대로의 안전한 결정, 합리적인 결정을 했던 거겠죠. 그러나 이제는 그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삶을 결정해 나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믿는 대로 우리는 걸어보는 거죠. 걷는다, 이거죠. 걸어가 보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오늘 사는 것이 어떤 건지, 우리 소망이 어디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로 온전히 세워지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었던 나의 가치와 세상이 그냥 꾸역꾸역 넣어주었던 가치들을 따라갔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요 왕이시요 전부이신 것을 아는 자로, 하나님만 나의 소망이신 것을 믿는 자로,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는 자로 우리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 모두가 온전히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기독교인으로 살았지만 그저 몇 가지 규칙이나 혹은 세상에서 뭐 이게 좋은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정해놓았던 몇 가지 규칙을 지키는 게 전부였던 우리의 삶을 이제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이 왕이신 사람으로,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아는 자로, 창조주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로 우리 인생을 살게 하시고, 우리 삶의 모든 정황과 모든 일상을 그렇게 넉넉히 주 앞에 순종하며 굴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가족이 되고 우리의 성도로 새로 등록하게 된 김유진 성도님과 그 가정을 돌보시기를 원합니다. 이제까지의 삶보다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앞으로의 모든 삶이 더 복되고 더 존귀하고 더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끄시는 거룩한 은혜가 충만한 그의 삶과 또 사랑하는 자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된 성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행하실 일들을 매일같이 기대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매일같이 꿈꾸고 이제까지 한 번도 살아본 적 없는 놀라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많은 성도들 함께 환영하고 인사할 때 거룩하신 하나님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시고 그렇게 화합하여 함께 거룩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더운 여름이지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붙드시고 도우신 역사가 있게 하시고 각자의 현실 속에, 각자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6월이 다 지나갑니다. 이제 벌써 2025년이 반이 다 지나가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남겨진 또 다른 반의 시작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고 우리 삶을 하나님 앞에 더 순전한 자들로 세워져가는 거룩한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인도 역사 위로 함께 하심의 은사가 이 시간 주를 바라보며 예수 안에 허락된 그 길을 믿음으로 담대히 걷기를 소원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들의 자녀들, 그들의 가정, 생업 위에, 사랑하는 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